우리가 매일 먹는 식재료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밀가루입니다. 한국제분협회에 따르면 국내 가공 밀가루의 총 소비량은 1965년부터 꾸준히 증가하여 2019년에는 200만 톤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밀가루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바로 특유의 식감 때문입니다. 밀가루에 물을 넣어 반죽하면 쫄깃쫄깃해지는데 밀가루 속에 포함된 글루텐 성분 때문입니다. 글루텐은 곡류에 존재하는 불용성 단백질로 글리아딘과 글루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글루텐 성분은 가스차고 더부룩하며 복통과 설사, 신트림 등 소화불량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밀가루 속의 글루텐은 인체가 분해할 수 있는 소화 효소가 없거나 적기 때문입니다. 밀가루 음식을 계속 섭취하면 두통, 알레르기, 비만, 자가면역 질환, 면역력 저하, 심지어 성격장애인 ADHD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글루텐 부작용인 글루텐 과민증, 불내증은 밀가루 속 글루텐을 분해, 흡수, 소화하지 못해 가스가 차고 더부룩하며 복통과 설사, 신트림을 동반하는 증상입니다. 글루텐을 이물질로 인식한 장내 면역체계가 과잉 반응을 일으키는 글루텐 알레르기가 부작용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토피 피부염, 두드러기, 발진, 부종, 기침과 천식, 알레르기성 비염 등과 일부 맥박이 상승하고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저혈압성 쇼크인 아나필락시스까지 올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글루텐으로부터 형성된 아미노산 결합체인 엑소르핀이 뇌중추신경계의 모르핀 수용체를 자극하여 밀가루 음식을 계속 먹고 싶도록 하는 밀가루 중독증도 위험 요소입니다. 밀가루 중독증이 발생하면 끊임없이 밀가루 음식을 먹고 싶어지고 이로 인해 혈액의 산성화와 비만, 당뇨병, 동맥경화, 지방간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분해, 흡수, 소화되지 못한 글루텐이 장내에서 부패되어 유해가스를 생성하면 장 상피세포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고 유해균이 증가하여 정상적인 장내 미생물 균형인 85대 15를 무너뜨리는 dysbiosis를 유발할 수 있어 다양한 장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밀 기반 식단을 가진 미국과 유럽에서 특히 빵과 과자, 유제품, 아이스크림 등 글루텐 프리 식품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글루텐 프리 식품이 마치 건강식품처럼 홍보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밀가루는 크게 70%에서 75%가 탄수화물 성분이고 10%에서 15%가 글루텐 단백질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글루텐 프리 식품은 글루텐 대신 다른 곡류의 전분을 넣기 때문에 결국 고탄수화물 식품인 셈입니다. 따라서 건강식품은커녕 오히려 지방간, 비만, 고혈압, 당뇨병 등 성인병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이 높습니다.